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자, 오, 되게 화사하죠? 딱 이렇게 나눠진 것 같아요. 딱 반으로 나눠가지고 이쪽은 빛, 여기는 어둠 같은 느낌 <laughs> 드는데, 네, 오늘의 컬러쇼 초대 손님은, 자, 딱 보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아니고 이게
천사? 아, 그런데 <laughs> 작은거인 홉 유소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더 궁금한 게 왜 홉인지.
안녕하세요. 아, 네.
알긴 알겠어요. 알겠는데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홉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이름이 이제 본명이 이제 유소망인데, 이제 제가 이제 영어 이름은 솔직히 호프예요, 호프.
네, 네, 네.
네, 그래서 HOPE 해가지고 희망을 얘기를 하는데, 네.
오, 아,
제가 근데 한국에서 이 호프를 사용을 하면은 자꾸 맥주집 같다고.
예.
<laughs> 술 좋아하냐고. 저 술 정말 1도 안 마시거든요.
그러네.
제가 술, 담배를 아예 안 하는데 자꾸 그 맥주 색깔.
그러니까요. 예, 맥주 색깔 같네요. 네. 맥주로, 술을 안 마시고 맥주로 이렇게 컬러를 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하도 많이 해줘서 그러면은 좀 더 친근하게 약간 이름을 조금 바꿔보자 라고 해서 홉이로 해가지고 이름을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어,
호비로.
괜찮네요.
네.
호비 하니까 뭐 포비 생각나고.
포비.
아, 잘못 발음하면 <laughs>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문화예술인 같긴 한데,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홉이고요. 그리고 저는 희담공연예술단의 대표로 있으면서 재작년 CTS 2018년도에 가스펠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아서 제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가스펠 가수, CCM 가수?
네, CCM 가수.
어느 가수가 맞나요? CCM이 맞나요? 가스펠이 맞나요?
저는 이제 CCM이 더 맞는데.
그쵸? CCM 가수.
<laughs> CCM 가수.
가수입니다. 나는 어떤 컬러의 사람인가? 라는 순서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노란색 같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자, 어떤 컬러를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제 색깔에 대해서 되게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밝은 느낌의 초록을 가지고 있나?
네.
하면서 좀 약간 진초록으로 가고 있는 인생을 살고 있나?
아,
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방송에 물어봤어요.
오, 네, 네, 네.
방송에서 이제 트위치 방송 보시는 분들을 이제 방청자분들을 이제 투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네, 네, 네. 투수 야구? <laughs> 아, 요즘에 다 준말이라서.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 이제 뷰어분들한테 이제 물어봤더니만 하시는 말씀이 약간 연보라, 보랏빛이 생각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요.
오, 나랑 같네요?
저 그래서
역시 유유상종? 그렇구나. 혹시 그러면 제가 궁금한데, 연보라예요? 푸른보라예요? 어떤 보라?
약간 조금 붉은 빛이 가미된 약간 연보라?
다행이다. <laughs> 아니, 다행인 게 아닌데 똑같아야 좋은 건가?
네, 아,
아, 비교되니까.
아, 예, 그렇죠.
아, 그러면 뭐지?
다르죠, 다르죠.
그러면 붉은 연보라?
그냥
푸른 연보라. 오, 우리 보라 파티네요.
네, 약간 보라색의 약간 특징이 조금 유니크하면서도 자유분방한 느낌이 네, 맞아요.
오, 네. 예술인의 색깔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나 그 예술인의 느낌이 나한테서 나냐 했더니 막 네, 되게 다른 사람들이랑 차별화된 느낌이 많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그럼 좋은 말이지 그랬더니 좋은 말이죠 이러는 거예요.
오, 네. 오, 네. 네. 오, 오. 오, 그럼요.
그래서
예술인은 그런 얘기를 들어야지 평범하다고 하면 안 되죠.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특별하고 독특하다란 얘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되게 기쁘게 아, 나 그러면은
오. 우리 제가 성년지명 있었나 봐요. 보라색 컵으로 예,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거를 길게 설명하는 게 아니고 간략한 단어나 문장으로 이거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감동적인 얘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컬러쇼에서는 꼭 이걸 넣으려고요. 네, 우리 소망님의 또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저는
네.
마라톤 선수다.
오, 잘 어울린다.
<laughs>
그리고 체격도 이렇게 좀 아담해가지고 잘 달릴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아, <laughs>
느낌이 그리고 강하고 활발하고 에너지 있게 잘 달릴 것 같아.
네네.
왜 마라톤 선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이렇게 10대에서 20대로 지나가고 20대에서 이제 또 30대로 이제 지나가는데
아, 인생의 그 스테이지가 있죠?
네, 맞아요. 근데 되게 20대에 달려가면서 내 인생의 30대라는 거에 대해서 상상을 못 했었어요.
오. 아, 그쵸.
네, 생각을 못 하고 그랬는데 이제 30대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게 사실 되게 초조하고 불안하기도 했어요.
예, 예. 네.
제가 예체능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는 음악이라는 길을 그만둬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28살 때부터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저희 이제 그때가 딱 이제 또 이제 연극하면서 한국이랑 영국 합작으로 해가지고 여왕과 나이팅게일이라는 작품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공연을 이제 끝내고 나면은 이제는 조금 그냥 정말 교육의 길을 가든지 아니면 이제 그냥 다른 아예 길을 찾아보자라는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저 가스펠 경연대회라는 그 포스터를 갖고 온 거예요.
아, 그게 28살 때예요?
네, 그게 28살 때.
아, 인생의 또 전환점이 됐네요.
네네. 그래가지고 와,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제 기도 제목이 그거였거든요.
마라톤 이렇게 전환점이네? 오.
나를 위해 살기보다는 주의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라는 그 마인드로 나를 자꾸 내려놓고 싶어요라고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회를 나갔는데 사실 거기에 몇천 명이 왔었어요.
어. 어. 멋져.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선부터 해가지고 네, CTS.
오, 엄청나죠. CTS였죠. 예.
그래가지고 설마 대상을 받겠어? 라고 이제 그런 마인드인데 맞아요.
그 전에 나한테 전화 왔나 문자 왔나 하지 않아요? 나 생생하게 통화 생각나.
교수님 제가 네네 맞아요 교수님 맞아요.
근데 나중에 대상 받았어요 이러는 거야. 웬일이야. 나 그때 생각나.
아니 근데 너무 좋은 일이고 제가 또 제 인생의 음악에 되게 은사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막 바로 전화했죠 제가.
뭐야. 영광이에요. 영광이에요.
<laughs>
오, 그렇구나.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길이 보이지 않아서 되게 낙심하고 혼란의 시기에 겪을 때 그 또 전환점이 생긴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요? 인생의 마라톤.
그래서 그 일을 계기로 아, 진짜 하나님이 쉬지 말고 달리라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다. 그래서 내가 음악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내려놓으라고 하기 전까지는 내 인생의 마라톤으로서 정말 꾸준히 달려가야 되고 매번 이제 더 새로운 거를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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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스트리머로서 방송하는 사람으로서의 길도 걸어가게 되고 그래서 계속 이제 멈추지 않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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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비슷하네요. 음악하고 이제 교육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물론 우리 소망님이 먼저 시작했지만, 예, 저희가 또 나름대로 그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뭐 서로 나누고 공감하고 행복을 조금이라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방송하는, 예, 이런 것도 같네요.
<laughs> 맞아요. 네. <laughs>
야, 이게 정말 너무 감동적이에요.
아유.
정말. 유씨만 아니었으면 이제 <laughs> 0번째로 영순이로 초대하는데 그냥 유씨라서.
아유, 참. 제가 유씨였네요.
<laughs> 컬러쇼의 하이라이트 나의 개인기 시간입니다. 자, 혹시 개인기 준비하신 거 있으신가요?
네. 저는 역시나 이제 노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노래를 조금 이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그러니까 이제 가스펠 가수이기도 하지만 제가 일반 공연도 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이하이 씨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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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용음악 전공했잖아요.
실용음악 전공했죠.
네, 실용음악 전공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하이의 한숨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되게 제가 부르면서도 되게 한편으로 저 스스로도 위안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네. 오, 오, 네. 오, 네, 네.
그 노래가. 그래서 조금 짤막하게 네.
그럼 이거는 원래 가리는 건데 안 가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laughs> 아, 그래.
안 가리고 얘가 옆에 이렇게 있을게요.
아,
더 웃긴가? 노래 부르다 웃을래나? 아, 네.
아, 저기 오리가 이렇게 보리.
네. 웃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뒤집어 놓을게요. 이게 은근히 웃겨요. <laughs> 그러면 청해 듣겠습니다.
와, 교수님 떨려요.
와.
무반주에 <laughs> 저희 시험 보는 것 같아요. 저 초창기에 그 시험 볼 때 항상 무반주에.
프로잖아요.
아이.
귀엽다. 제가 하면 큰일 나는데. <laughs> 네.
와, 네.
예, 들어보겠습니다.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네, 아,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혹시 또 있어요, 개인기?
아, 개인기요?
네.
제가 이렇게 개인기를 특징으로 갖고 있는 게 없는데
네. 제가 왜 개인기 시간을 마련하냐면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행복을 드리는 게 굳이 뭐 웃음을 드린다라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잠시 이 개인기 때문에 또 웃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제가 <laughs> 도라에몽 아세요?
<laughs> 음.
아니, 개인기 떠오르는 게 도라에몽 아세요? 아,
재밌어요. 어, 어.
도라에몽이 이렇게 대나무 헬리콥터라고 이렇게 그거를 대나무 헬리콥터 이렇게.
나 이거 들려고 그랬는데 들기도 전에, 이야. 아, 그래요?
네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항상, 네네, 항상 이렇게
음. 또 할 거 있어요, 개인기? 이걸로. 이거 보여줘.
그 이제 그 도라에몽이 있고 친구라는 애가 있는데 항상 걔가 특징이 잘 울어요.
응. 오, 오,
그래서 도라에몽 보면서 우는데 그걸 도라에몽.
어, 네. 아, 도라에몽 팬이시군요.
아니 그게 저랑 목소리가 좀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네,
오, 오, 아, 그렇구나. 내가 알면 더 많이 웃을 텐데 내가 도라에몽을 안 봐서.
네, 그래서 자꾸 제 목소리 듣고 사람들이 이렇게 목소리가 좀 특이하다 보니까 톤 자체가 그래서 가끔 어떤 분은 저보고 혹시 짱구시냐고 그래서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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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제가 짱구 같아요 그랬더니 막 좀 짱구 같다고 해가지고 아, 목소리가 좀 짱구 같구나 이러고 되게 톤이
어, 웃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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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씩씩하고 좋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듣고 있어서 방송하면서도 항상 사람들이 정말 독특하다 목소리가.
예. 어, 어, 음, 음.
근데 또 노래 부를 때랑 톤이 약간 그 변화가 조금 생기니까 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틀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쵸.
오, 네.
틀리니까 갭 차이가 있다. 그래서 어서 나에게 빠지라고 갭 차이 나니까.
오, 어, 어, 아,
네. 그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에 한 지금 800분 정도 계시다고 하죠.
네네. 예.
오, 야. 너무 좋네요. 그러면 적어도 800명 분한테는 행복을 드리네요.
아, 네. 그래도
앞으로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해 드리고요.
네. 앞으로 열심히 방송해서 더 많은 기회나 많은 상황을 좀 되게 만나고 싶기도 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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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야. 나에게 음악이란?
저에게 음악이란 사람들과 소통하게 해주는 통로다.
아, 네. 얘기해 보시겠어요? 간단히.
사실 이제 워낙에 대인관계라는 것들이 좀 어려웠었던 어린 시절을 지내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그런 마음이나 이런 게 많이 저도 닫혀 있었는데 음악을 통해서 이제 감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었고 또 음악을 하면서 제가 원했던 이제 꿈이나 이런 것들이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보다는 남을 위해 더 많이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 마인드가 내가 가장 어떻게 해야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에 대한 그 가장 많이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해줄 수 있을까에 대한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에게는 음악이라는 선물이 주어졌고요. 그 음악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위로함, 누군가에게 공감한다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표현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많아서 저에게 음악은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되는 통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악의 길에 들어서면서 정말 보람이 있었던 거는 공연을 하거나 이게 제가 노래나 찬양을 했을 때 되게 많이 감동받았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그런 관객분들이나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셨을 때 그때 정말 내가 음악의 길을 정말 잘 들어섰구나, 정말 감사한 일이다라는 거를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게 돼서 음악의 길에 들어서는 거에 대해서 참 많이 감사하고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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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소망양의 공연은 되게 파워 있어요. 에너지 있고 파워 있고 엄청 큰 아우라가 번져 나옵니다. 늘 그런 얘기를 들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저희가 그때 아마 이제 20대 초반에 어떤 마인드였냐면 음악의 길을 하는데 어떤 음악인이 돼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네. 네.
거기다가 학교나 이런 상황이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떠나시면서 저 진짜 음악의 길에 대해서 되게 생각 많이 했거든요.
어, 음, 네. 아,
네.
잘못했습니다.
아니요, 진짜 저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교수님 모습 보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지금도 은사라고 생각할 만큼 그리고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뭐야, 나 눈물 나게 해. 왜 그래요?
<laughs> 근데 그때 당시에 또 학교 분위기나 이런 게 자꾸 아이돌 쪽으로 가다 보니까 소속사나 이런 데를 좀 많이 전전긍긍하면서 근데 이제 소속사에 가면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laughs> 네, 네, 네. 아, 네네네. 네, 네.
제가 또 키가 작고 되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많이 비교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비교당하고 외모에 대해 지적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자존감이 낮아지면서 내가 원하는 음악이 뭐였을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내가 이렇게까지 내 스스로를 깎아내리고 낮아지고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해야 되는 게 음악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거든요.
네. 네. 아, 네. 아, 네. 음, 음, 음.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음악의 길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꼭 굳이 아이돌이 아니어도, 네, 꼭 굳이 정말 잘 나가는 가수가 아니어도 내 노래 하나에 감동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 길을 내가 걸어가도 괜찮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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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네. 아, 그래서 순간 혼란이 왔지만 지금은 그래도 보람을 더 갖게 되었네요.
네네.
네.
제가 찬양 사역자로서 일을 하는데 그 어머님들이 찬양을 듣고 나서 많이들 우시더라고요.
네. 네.
우시는데 그 이유가 사실 마음의 상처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건데 그게 은혜라는 걸 느끼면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렇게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 찬양을 들음으로써 마음에 너무 위로가 되었다라고 얘기했을 때마다 아, 내가 찬양하기 정말 잘했구나, 내가 음악하기 정말 잘했구나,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어. 네. 네. 어. 음. 어. 어.
그래서 항상 그 어머님들의 손이 계속 기억이 나요.
어.
네.
어. 이건 즉석 질문인데요.
예.
그러면 소망님처럼 아니면 굳이 찬양 사역이 아니래도 음악을 하고 싶은 음악의 꿈을 갖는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친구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음악이라는 것을 여러분 10대, 20대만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되게 네.
야, 즉석 질문인데.
<laughs>
네네.
왜냐면 음악이라는 건요. 저는 이제 제가 음악을 하면서 느끼고 제가 선생님들이랑 교수님들을 많이 보면서 느끼는 거는 음악이라는 건 저는 술을 안 하지만 정말 와인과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정말 오랜 시간 지나갈수록 더 아름다워지고 더욱 멋있어지는, 네, 맞아요.
더 깊어지고, 맛도.
네, 그런 걸 느끼면서 음악의 길을 단지 한순간 20대에 성공하지 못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아,
네.
너무 멋있다.
아니.
어, 방송인인데 역시?
아,
네, 소름 쫙 돋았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